여러분 반갑습니다. 집콕 나만의 사진 작업실. 자, 여러분 한 주도 다 잘 보내셨습니까? 이제 저희 사진 수업도 막바지를 향해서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수업이 몇 번 남지 않았어요. 자, 마지막까지 제가 좀 더 재밌게 열심히 만들기 위해서 조금 더 열심히 할 테니까 우리 여러분들도 수업 조금 지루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마지막까지 재밌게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번 주에 우리가 어떤 수업 했는지 다들 기억나십니까? 사계절을 저희가 표현해서 사진을 응용하면서 찍어봤습니다. 자, 사계절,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사계절이 있는데요. 자, 봄은 어떤 느낌이었죠? 봄은 약간 새 생명이 돋아나고 저희가 한 해를 시작하는 그런 따뜻한 느낌이었죠. 그래가지고 저희가 꽃을 이용해서 Worm's Eyes View, 벌레의 시선으로 꽃을 약간 바라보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찍어봤고요. 자, 그리고 여름, 저희가 어떤 사진 찍었었죠? 그렇죠. 아크릴판에 모래를 이렇게 감싸가지고 저희가 모래밭에서 여름하면 덥잖아요. 그래서 시원한 바닷가를 찾아서 모래밭에서 노는 약간 그런 느낌을 한번 만들어 봤었습니다. 자, 그 다음 가을 어땠나요? 네, 가을은 낙엽에 구멍을 뚫어서 낙엽으로 비춰지는 저의 모습, 외롭고 조금 쓸쓸하고 약간 그런 모습을 한번 찍어봤고요. 그리고 겨울 어땠습니까? 겨울은 스티로폼을 이용해서 저희가 눈을 만들 수가 없으니까 스티로폼으로 약간 눈빨이 날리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만들어가지고 저희가 사계절을 표현해 봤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사진을 찍어 볼 거냐면요. 네, 맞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사진을 응용해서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가지 응용 사진을 찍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첫 번째는 물건이에요. 나의 물건, 나의 소중한 물건들, 그런 것들을 예쁘게, 어떻게 예쁘게 또 다르게 색다르게 찍어볼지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사진은요, 테이프를 이용해서 그리고 물을 이용해서 또 신기한 사진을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 물을 이용해서 물속에 비친 나의 모습, 또 신비로운 예쁜 나의 모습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오늘 집에서도 할 수 있거든요. 오늘 사진 수업이 끝나면은 다 같이 집에서 한번 세 가지 수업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걸로 한번 꼭 실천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나의 물건 예쁘게 찍기, 그리고 특별하게 찍기, 바로 어떻게 찍을 것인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물건 예쁘게 찍기, 출발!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로 내 물건 예쁘게 찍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준비물이 있습니다. 준비물은요, 이렇게 노트북이 하나 필요해요. 노트북이 하나 필요하고요. 그리고 거울이 필요합니다. 자, 거울을 선생님이 준비를 했는데 너무 작아요. 그래서 제가 큰 거울로 다시 준비를 했습니다. 짜자잔! 네, 이 거울로 이 정도로 원래 크진 않아도 돼요. 네, 이 정도로 안 커도 되고요. 그냥 한 요 정도 되는 거울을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제가 거울을 하나 준비했는데 이거 너무 작아서 제가 큰 거울로 다시 바꿔서 후다닥 지금 가지고 왔어요. 자, 그리고 이제 내 물건들, 내가 찍을 소중한 물건들을 준비하면 되겠는데요. 선생님은요, 자, 이렇게 오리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오리들을 준비해봤고요. 그리고 여기 사구려 시계 하나 준비해봤고요. 네, 그리고 향수 하나 준비해봤고요. 그리고 저는 쓰지 않지만은 귀걸이들 몇 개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아니 도대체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물건을 이쁘게 찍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찍을 거냐면요. 먼저 내 컴퓨터에 배경을 담아주시면 돼요. 배경을 내가 원하는 배경들, 뭐 이렇게 검은색 장미 배경이 될 수도 있겠고요. 혹은 이렇게 우주에 떠 있는 배경, 혹은 이렇게 금색깔 반짝반짝하는 배경, 혹은 이렇게 찰랑찰랑 물이 흐르는 배경, 뭐 이렇게 다양한 내가 원하는 배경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배경에 거울을 비출 거예요. 거울을 비춰서 그 위에 피사체, 내가 찍고 싶은 물건들을 올려서 이렇게 배경에 이제 거울에 비친 모습을, 물건을 올려서 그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 볼 거예요. 자, 찍을 때 주변이 너무 밝으면은 사진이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주변에 불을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불을 끄고 오늘도 사진 열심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네, 불을 끄고 이렇게 저희가 배경을 준비했으면요. 자, 이렇게 거울을 컴퓨터 위에 올려줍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컴퓨터 모니터를 조금 이렇게 숙여서 거울에 화면이 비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찍고 싶은 귀걸이 먼저 찍어 볼게요. 귀걸이를 이렇게 올린 다음에 이렇게 카메라를 이용해서 귀걸이에 초점을 맞추고 찰칵. 이번에는 다시 초점을 맞추고 찰칵, 찰칵. 자, 이번에는 장미에 초점을 맞춰볼게요. 찰칵. 다시 귀걸이 찰칵. 자, 이렇게 한번 찍어봤고요. 자, 이번에는 다른 배경으로 선생님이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까 사진에 여백이 있으니까 이제 흰 모습들이 다 보여가지고 선생님이 이제 전체 화면으로 한번 바꿔봤어요. 전체 화면으로 보니까는 좀 뭔가 더 예쁘게 담을 수가. 오! 이거지! 제가 이 사진을 원했단 말입니다. 그렇죠.
자, 다들 집에서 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 컴퓨터를 전체 화면으로 바꾸면 돼요. 그러면은 아주 예쁜 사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와우! 퍼펙트. 자, 5,000원짜리 시계가 지금 5억짜리 시계 못지않게 엄청 5억까지는 아니구나. 한 500원? 5만원짜리 정도의 값어치를 하고 있습니다. 와우! 자, 이제 중고장터에 올릴 때 있잖아요. 중고장터에 만약에 시계를 팔고 싶다. 그러면은 그냥 올리면 3,000원 밖에 안 할 텐데 이렇게 배경을 예쁘게 만들어주면 50만원에 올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꿀팁. 내 시계 50만원에 올리는 방법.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드디어 이제 뭔가 이제 잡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배경화면을 다시 한번 바꾸고 이번에는 핑크가 아니라 보라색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퍼플. 자, 이것도 사진을 띄워서요. 자, 배경화면으로 설정. 잠시만요. 다음으로 설정한다. 배경화면으로 설정. 이렇게 눌러주면요. 자, 이렇게 예쁜 퍼플 배경화면이 떴습니다. 자, 여기 한번 우리가 아까 실패했던 오리를 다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까요? 자, 오리야! 오리, 오리, 오리 친구들. 아, 오리는 떴습니다. 오리 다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리는 잘 안 보여요. 오리 치우고 다른 예쁜 귀걸이 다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예쁜 귀걸이. 자, 예쁜 귀걸이. 자, 이거 귀걸이는 선생님이 하는 게 아니고요. 선생님 엄마 귀걸이 훔쳐왔어요. 집에 가면 저는 맞아 죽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예쁜 귀걸이를 찰칵, 또다시 찰칵, 찰칵 이렇게 찍고요. 지금 딱 필이 왔어요. 지금 이제 귀걸이 종류 그냥 다 올려가지고 다 찍어버릴게요. 자, 지금 또 다른 귀걸이, 또 다른 엄마 귀걸이 또 가져왔습니다. 자, 집에 있을 때 엄마 귀걸이 함부로 훔쳐가면 안 됩니다. 맞아 죽어요. 자, 선생님은 수업을 위해서 이렇게 목숨을 걸고 엄마 귀걸이를 훔쳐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향수 한 번 더 올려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수, 향수. 오케이, 지금 좋아요. 와우! 네, 이렇게 해서 내 물건 예쁘게 찍기 찍어봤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아까 사진 찍어보도록 할 텐데, 자, 먼저 내가 무슨 사진을 찍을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찍을 사진들 골라볼 텐데, 자, 죄송합니다. 못생겼지만 한번 봐주세요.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사진들이 있어요. 이 사진들 중에서 하나를 골라보도록 할 텐데, 어떤 사진을 볼까? 자, 이렇게 다양한 바보 같은 모습도 있고 다양한 사진들이 있는데, 저는 지금 이 사진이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이 사진, 해맑게 웃고 있는 푼수 같은 사진. 저는 이 사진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사진을 이렇게 정했으면요. 자, 그 다음에 테이프와 칼을 준비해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테이프를 잘라 가지고요. 이게 지문이 생기면은 나중에 사진 찍었을 때 지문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지문이 안 나올 수 있게 유의해야 된다는 거 다들 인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칼로 테이프를 뜯었죠? 그러면 테이프를 이렇게 눕혀요. 그리고 여기 위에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아이고. 그 다음에는 여기 테이프 위에 물을 뿌려줄 거예요. 분무기를 물로 이렇게 착착 뿌려줄 텐데, 너무 많이 뿌리면 물방울이 생겨서 흘러내리거든요. 너무 적지도 않게, 너무 많지도 않게 적당하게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멀리서 착착착 착착착 해가지고 물을 뿌려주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했으면은 이제 아까 선택한 사진 있죠? 사진을 올려놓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진 위에 테이프를 올리고요. 그 위에 이제 갤럭시 탭을 올려서 갤럭시 탭으로 사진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을 이렇게 올려서 가까이 가가지고 영상이 맺혔을 때, 자, 화면이 어두워지니까는 다시 이렇게 초점을 잘 맞춰야 돼요. 초점을 맞춰서 잠깐 다시 한 번 더.
초점이 계속 왔다 갔다 하거든요. 초점 잘 맞춰야 됩니다. 자, 이렇게 여러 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초점이 잡혔다가 자꾸, 자, 이 모습도 찍어보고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진을 찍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진을 찍은 모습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사진을 찍었어요. 그 사진을 확대하면요, 이렇게 사진이 찍힌 모습이 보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이거는 아까 다르게 찍은 사진인데 이런 식으로 얼굴이 비춰져요. 자, 이거는 조금 잘 안 나왔어요. 이거 초점이 지금 잘 안 잡혀가지고 잘 안 잡혔습니다. 자, 이번에는 해바라기 사진을 우리가 찍어보도록 할 텐데, 이 사진을 찍을 때 화면의 밝기 있죠? 이 찍히는 화면의 밝기는 최대한 밝혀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제가 찍는 이 화면은 어두울수록 좋습니다. 자, 이번에 이렇게 해바라기를 한번 해바라기를 찍었을 때 어떻게 찍히는지 보도록 할게요. 네. 자, 한번 이렇게 올려가지고 화면의 밝기 올려가지고 찍었을 때, 자, 또 이렇게 해서 해바라기 다양하게 이렇게 찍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케이. 네, 여러분 방금 찍은 사진들도 잘 보셨습니까? 자, 방금 찍은 사진은 어떻게 찍었을까요? 오, 많이 보셨죠? 네, 그렇습니다. 이번 사진은 물에 비친 나의 모습, 반영 사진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 텐데요. 저희가 지금 밖에 나가서 바닥에 물을 뿌리고 그리고 거기에 비친 나의 모습으로 해서 사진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시죠. 밖으로 출발! 물을 이용해서 사진을 찍기 위해서 가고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바닥에 틈이 있어요. 이렇게 있으면 물을 뿌리면은 물이 바로 들어가기 때문에 물이 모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물이 모일 수 있는 곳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사진을 찍어보러 나왔는데, 제가 지금 제 모습을 찍으려고 하는데 안 그래도 못생겼는데 그냥 찍으려고 하니까 너무 사진이 없어 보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렇지! 물을 이용해서 제 모습이 또 다르게 나온다면 더 멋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물을 이용해서 반영 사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물을 준비해서요. 물을 이렇게 바닥에 뿌려줍니다. 이렇게 물을 뿌려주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물 위에 서서, 자, 반대쪽에서 사진을 찍으면요, 제 모습이 물에 비춰져 가지고 찍힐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찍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사진 보여주세요.